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여러분들 들에 다니시다 보면 갈퀴덩굴이라는 거 보셨죠? 그 갈퀴덩굴이 굉장히 군락으로 뭉탱이로 자라거든요. 근데 정말 환삼덩굴 저리가라로 많은 풀이에요. 농부들은 골치 아픈데 제가 한번 그 갈퀴덩굴을 파헤쳐 보려고요. 오늘 갈퀴덩굴로 생으로 무침 조금 해보고요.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할 건데, 지난번 아주 어렸을 때 나물 무침을 해서 먹어봤잖아요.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갈퀴덩굴이 너무 무성하게 정말 예쁘게 자랐어요. 잡초가 예쁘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먹어봐야죠. 제가 여기 가게 뒤인데 정말 많아요. 갈퀴덩굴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뭐 개체 하나가 이렇게 뭐 대단한걸요, 이거? 와, 이거 보세요. 아우, 이거 뭐 요거 하나만 뜯어도 한 접시 되겠어요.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이거 다 갈퀴 덩굴이에요. 이거 이 가게 뒤에 이거 갈퀴 덩굴 완전. 근데 참 이렇게 뭉탱이 뭉탱이 나요. 지금 여기 사이에 유럽 전호 하나 껴있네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뭐 한 접시거리 금방 뜯겠어요. 야, 여기 가게 뒤에 자주 광대나물도 보이고요. 꽃이 피고. 아, 이 유럽 전호 보세요. 유럽 전호가 아주 군락인데 이렇게 막 무성하게 올라오네요. 저는 유럽 전호 안 좋아해요. 향이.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뜯어 드셔도 좋을 텐데. 일단 저는 갈퀴 덩굴을 뜯어볼게요. 야, 저 가위로 이렇게 잘라보려고요. 위에만, 연한 부분만 이렇게 잘라보려고 가위 갖고 나왔어요. 야, 이렇게. 이거 뭐 잡초인데요. 다 뽑아버려야 되는 건데 아마 이거 건물 주님께서 다 뽑아버리지 않을까 지금. 이거 뭐 머리 커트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걷어요. 걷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위에만 이렇게 걷어요. 와, 참 나물 뜯기 참 쉬워요. 뭐 잡풀 하나도 끼어있지 않아요. 와, 이거 보세요. 와, 너무 많아. 이 잡초를 먹는다니. 지금 사실 되게 기대돼요. 어렸을 때 먹었을 때는 잘 몰랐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아, 풀냄새가 향긋한데요? 아, 이거 어떻게 한 군데서 이렇게 날까요? 와, 저 꼭 머리 자르는 것 같아요. 아, 향긋해요. 향기가. 풀향이 다 그렇죠? 와, 벌써? 벌써 한 그릇인데 데치면 줄을까요? 그만 뜯을게요. 많은데요, 뭐. 여기, 너무 저쪽은 유럽전어 군락이에요. 아, 가게 뒤에 이런 게 이렇게 많은데 저 유럽전어는 제가 활용할 일이 없네요. 갈퀴 덩굴 지금 생으로 겉절이 조금 해보고요. 나물 무침 바로 해볼게요. 다 씻었어요. 깨끗하게. 생 무침 먼저 해볼게요. 연한 부분만 뜯은 거거든요. 간장, 매실 조금, 참기름, 깨, 고춧가루. 잠깐 두고요. 나물 데쳐서 무침할게요. 갈퀴 덩굴 들어갑니다. 조선간장, 참기름, 깨.
갈퀴덩굴 데쳐서 나물 무침하고요. 이거는 어린 잎으로 제가 생으로 무쳐봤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어요. 생으로 드시는 분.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일단 나물 무침. 식감은 되게 아삭아삭한데 약간 씁쓸한 맛이 있네요. 이 갈퀴덩굴 정말 흔해요. 환삼덩굴 저리 가라요. 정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근데 농부님들은 정말 골치 아픈 풀이에요. 얘도 이렇게 개체가 커지면 그 줄기에 잔 가시들이 있거든요. 환삼덩굴보다는 좀 약하지만 얘도 긁히면 상처나요. 되게 골치 아픈 풀인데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물로. 근데 해봤는데 요즘 하도 맛있는 나물이 많이 나와서 얘가 약간 맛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지만 다른 시점에 먹으면 아주 맛이 없는 나물 같진 않네요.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요. 나물 무침. 이거는 제가 생으로 겉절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약간 씁쓸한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 뜯을 때 풀향이 굉장히 좋았어요. 상큼한 풀향 너무 좋았고요. 데칠 때도 그 풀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약간 씁쓸한 맛이 있네요. 씁쓸해요. 하지만 실험정신에 밥 한 숟가락씩 놔서 먹어볼게요.
갈퀴 덩굴 나물 무침이요. 밥이랑 먹으니까 확실하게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썩 안 맛있는데요. <laughs> 다른 나물들에 비해서 엄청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약간 나물이 싱겁다고 할까요? 다른 나물들 제가 먹으면 이렇게 나물에 고소한 맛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약간 물탱이 맛 같아요. 너무 골락으로 자라서 그런가? 전 오히려 생으로 무친 게 더 상큼하고 맛있네요. 약간 끝맛에 약간 씁쓸한 맛? 근데 거슬리진 않아요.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하게 식초 좀 넣고 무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느낌이. 양념 맛이죠 뭐. 근데 갈퀴덩굴 정말 진짜 어디 갈 필요도 없어요. 바로 바로 눈만 돌리면 있거든요. 근데 이거 나물 무침하고 겉절이 이거 연할 때, 지금 연할 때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네요. 생무침은 맛있어요. 요건 약간 싱겁고 약간 끝맛이 씁쓸? 그래도 먹을만은 해요, 여러분. 주변에 보이시면 한번 뜯어서 맛은 보세요. 맛있다. 갈퀴 덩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들에 나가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